설정이 완료되면 Record 아이콘을 눌러 녹화를 시작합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진행 바에는 현재 프레임 per 전체 프레임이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며 캡처가 잘 진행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중간에 일시정지도 가능하고 원하면 바로 녹화된 내용을 저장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저장된 파형에 대해서는 아래 시작을 눌러서 확인해 볼 수 있으며 이때 원하는 프레임이 잡힌 경우 일시정지를 눌러 그 화면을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시정지된 화면을 저장하기 위해서 storage로 가서 현재 스크린에 보여지는 이미지를 저장할 수도 있고 혹은 storage에서 현재 스크린에 있는 파형을 저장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USB 또는 내부 메모리를 선택해 파일로 저장하면 나중에 PC에서 분석하거나 문서화하는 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 파형 이름, 포맷, 저장 위치까지 설정 가능하니 꼭 확인해 주시고 만약 저장에 대해 어려운 부분이 있으시면 이전 ORER 챕터 13의 데이터 저장 및 공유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